레트로 감성 가득한 축음기, 오르골, 턴테이블 스피커 비교 리뷰, 허니잼, 브리츠, 인켈, 사운드룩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각 제품의 매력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름다운 멜로디와 함께 힐링하세요. 허니잼 태엽 타이핑 오르골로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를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감성을 집안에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아날로그 감성을 자극하는 브리츠 레트로 턴테이블 블루투스 스피커 BZ-TP5000. 따뜻한 색감과 뛰어난 음질로 공간에 특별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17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메탈브라운 디자인의 인켈 레트로 블루투스 오디오 스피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0% 할인된 가격에 축음기 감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감성적인 음악 생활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사운드룩 캠크룩 블루투스 스피커 턴테이블 퍼플 색상, 축음기 감성을 담아 특별함을 더했어요. 57,000원에 만나보세요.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음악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사운드룩 캠크닉 블루투스 스피커 턴테이블 CAMCNIC 그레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감성적인 그레이 디자인과 훌륭한 음질을 경험할 기회입니다. 캠핑, 피크닉 어디든 음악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